안녕하세요. 들리나연의 성우 김나연입니다. 여러분, 말을 잘하는 게 먼저일까요? 발음을 제대로 하는 게 먼저일까요? 아무리 말을 잘하면 뭐합니까? 무슨 말인지 발음이 하나도 안 들리는데. 발음이 정확할수록 내 생각이 상대에게 선명하게 전달됩니다. 딕션이 좋다라는 것은 발음이 좋다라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단어의 명확한 음가를 음성으로 정확히 표현하는 것을 말해요. 다른 사람과 대화를 할 때 힘없고 정확하지 않은 발음으로 웅얼웅얼 하는 것보다는 또박또박 올바른 발음으로 음가를 정확하게 소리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요즘 제가요, 눈물의 여왕을 한 회도 빼놓지 않고 보는데요. 정말 재밌어요. 눈물의 여왕에서 홍해인 역할을 맡은 김지원 배우는 어쩜 그렇게 발음이 귀에 딱딱 박히는지 모르겠어요. 캐릭터는 완전 매력적인 츤데레인데 완전 도도한 스타일이에요. 정말 물 한 방울 안 묻히고 남들한테 맨날 명령만 할 것 같은 딱 그런 스타일입니다. 큰 소리로 얘기하지 않고 약간 삐딱하게 입모양은 조금만 움직이면서 쏘아 붙이듯이 아주 빠르게 말을 합니다. 근데도 무슨 말인지 아주 선명하게 다 들려요. 이렇게 딕션이 좋으면 배우가 연기를 진짜 잘한다라는 얘기를 듣죠. 일상에서 우리가 말을 할 때도 딕션이 좋으면 와, 저 사람 말 잘한다 라는 소리를 듣습니다. 굳이 말을 화려하게 유려하게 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제가 김지원 배우가 연기하는 홍해인 캐릭터의 매력을 정리해 봤는데요. 첫 번째, 발음이 정확하다. 아예 귀에 딱딱 꽂힌다. 두 번째, 말은 빠른데 정확하게 들린다. 세 번째는 쏘아붙이듯 날카로운 말투인데 발음이 선명하게 잘 들린다. 네 번째, 삐딱하고 도도한 태도로 입이 많이 움직이지 않고 오물오물 작게 움직여도 발음이 정확하다. 안 되는 게 어딨어? 안 하는 거지. 다섯 번째는요, 말에서 느껴지는 감정이 선명하게 드러나요. 제가 보기에는 정확한 딕션이 그녀의 캐릭터를 더 돋보이게 하는 것 같아요. 딕션을 사전에서 찾아보면 발성법, 화법, 말씨라고 표기되어 있는데요. 딕션은 단순히 발음뿐만 아니라 호흡, 발성, 발음, 말씨, 말하는 태도까지 이걸 전체적으로 조화롭게 표현하는 걸 말해요. 그래서 말하는 스타일이 좋다라고 하죠. 하지만 도도한 태도로 말하는 스타일이 홍해인이라는 캐릭터라서 괜찮은 거지, 저희가 일상에서 이렇게 도도하게 얘기하면 안 되겠죠? <laughs> 시청자에게 이렇게 엄청난 공감까지 끌어내면서 사랑받는 건 김지원 배우가 딕션이 좋아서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참에 단모음 발음 10개 한번 해볼까요? 아, 야, 어, 여, 오, 요, 우, 유, 으, 이. 다음은 19개 자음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럼 혀끝부터 시작해볼까요? 혀끝이 윗니 안쪽에 이렇게 닿다 떨어지면 느, 드, 트, 르, 뜨, 스, 스. 스는 위쪽 아래쪽으로 또 구분돼요. 잠깐 설명을 하면 위쪽은 스, 아래쪽은 시. 그래서 스 외에 모음이 또 뭐가 있냐면 아, 어, 오, 우를 붙여보세요. 사, 서, 소, 수. 이렇게 위쪽에 닿았다 떨어지면서 나는 소리고요. 그 다음 나머지는 다 아래쪽입니다. 위쪽은 스, 아래쪽은 시. 그리고 혀의 중간 입천장에 붙었다 떨어지는 소리 즈, 츠, 쯔 이렇게 있죠. 혀의 뿌리 쪽, 혀 뒷부분입니다. 이 뒷부분에서 나는 소리 그, 크, 끄. 그 다음에 목구멍 모양 으. 그 다음에 목구멍 저 안쪽에서 나는 소리 흐 이렇게 있네요. 그 다음 다시 입 모양으로 돌아오면 무, 브, 프, 뿌. 이제 저희가 발음 연습했으니까 눈물의 여왕의 홍해인 캐릭터 대사 한번 하고 마무리할까요? 안 되는 게 어딨어? 안 하는 거지. 자, 우리도 발음 연습 열심히 해서 김지원 배우처럼 매력적인 말하기 하자고요. 들리나연이 도와드릴게요. 화이팅! 안녕!